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50점 등급컷 문항 들어갈게요. 2024년 4월 베스트 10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나 450이 아니고 327 목표다 그러면 327 가시고, 아, 530 목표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 말고 530을 가시기 바랍니다. 10문항씩 다룹니다. 자, 볼게요. 지금 450 분들이 많이 틀린 거 정답률 63%의 LC 8번 문제. Tom belittled me in front of the team. 다시 말씀드리지만 LC MP3 당연히 듣고 푸는 문제인데 MP3 들어보시려면은 저희 MP3 링크 가셔서 들어보시고요. 지금은 문제 해설입니다. 탐이 나를 팀 앞에서 belittle을 했어. Belittle 무슨 뜻일까요? Be 뒤에 동사 나오는 단어들 많은데요. 이거 어떻게 하면 된다고 말씀드리죠? 뒤에 있는 동사 되게 하다. 그래서 작아지게 하다. 그래서 좀 깔보다 이런 느낌으로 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탐이 나 팀 앞에서 나를 깔봤어. 이렇게 쓰입니다. 그러니까 기분이 나쁘다는 거죠. Maybe you shouldn't take it personally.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말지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답이 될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정답률이 낮을까요? 일단 첫 번째, belittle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고, 두 번째, 나머지 한번 들어볼까? 확실하진 않아서 나머지 들어보는데 나머지도 좀 혹해. 그래서 다른 데로 좀 많이 분산이 됐어요. B 볼게요. Tom is always the life of the party. 그러면은 파티의 생명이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 완전 분위기 메이커지. 에너지 분위기 메이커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죠? 네. 이 표현은 잘못됐고. I agree. He looked small today. Little 관련해서 뭐 작다 해가지고 단어 들렸으면 틀리게 하려고 되게 아주 얄팍한 술수죠. 마지막. Tom always takes center stage during team presentations. 아, 아예 무대 중앙에서 좀 다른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A였습니다. 그 다음에 28번도 볼게요. 28번은 이제 파트 3죠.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correct 물어보네요. 그래서 지금 정치를 논하고 있고 지금 선거가 다가오는데 여자가 무슨 얘기예요? 나 제임스 할 거야. Despite 스캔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에도 볼게요. His strong performance on housing issue outweighs the negative press in my opinion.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걔를 선호해. 뭐 때문에? 그쵸? Track record 때문에. 아주 그 실적이 좋아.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도 계속 housing track record, housing track record 때문에 좋아. 남자는 약간 거의 뭐 거의 인터뷰 하고 있죠. 거의 그냥. 네, 그래서 진짜 그런 루머도 많은데, 그리고 너한테 중요하지? 뭐 이런 얘기하니까 남자는 좀 질문, 여자는 확실하게 의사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The woman is considering voting for James. 맞죠? 네, 맞고요. Based on his housing track record. Housing track record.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track record가 뭐냐? Track record가 뭐냐? 실적입니다. Housing 그러면 이제 그 부동산 정책을 뭔가 좀 잘 대응했나 봐요. 그렇죠? 저도 제임스 같은 사람 뽑고 싶네요. 자, 다음 32번. 뭐 쭉 듣고 이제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독해 지문 들려주고 푸는 파트 4 문제들입니다. 보시면은 정답률 갈수록 낮아져요. <laughs> 자, 볼게요. 그래서 지금 wetland 얘기하면서 filtration 뭐 정화 장치다. 환경을 위해서. 주제를 물어보니까 잘 들었어야 되는데 여기도 헷갈릴 만한 오답들이 좀 다수 존재했어요. 보시면은 걔네 뭐 이제 wetland들이 뭐를 뭐 방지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뭐 이런 이런 효과가 있다. 이 능력으로 인해서 아주 중요한 방어 기제가 된다. 방어 수단이 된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뭐 정답 B는 그래도 쉽게 뭐 여기 보시면은 spread block the spread of pollutants into large bodies 이렇게 된 게 똑같죠? Defense block 나오고 그다음 water pollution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네, 뭐 이렇게 해서 정답은 뭐 위에도 계속 똑같은 얘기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정답은 쉬웠는데 오답들이 상당히 좀 까다로웠던 거죠. 오답들 보면은 they are crucial for the restoration of damaged water bodies. 그래서 지금 보면 restoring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즉 한 다음에 protecting existing wetlands and restoring is significant 하니까 오, restoring 나왔어. crucial, significant 해. 그래서 얘가 정답인가? 많이들 골랐는데 아니죠. 왜? 자세히 보면은 wetland가 중요하니까 혹시라도 지금 좀 망가진 wetland가 있으면 걔네들을 회복하는 게 중요해 라는 말이고 선지는 wetland들이 중요해. 그 damage된 다른 것들을 회복시키는 데 중요해. 그러니까 다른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선지 C에서는 다른 애들을 회복시키는 거를 잘한다라는 얘기고 지문에서는 wetland가 중요하니까 얘네들을 회복시켜야 된다. 복원시켜야 된다. 이런 식이라서 아주 헷갈릴 만한. 선지 D도 보면요. Trap and break down all forms of waste materials. 여기 보면은 trap and break down various chemicals and other contaminants 해가지고 여기도 쑥 정답인가? 너무 똑같잖아요. 하지만 All forms. 오답 함정에 다 빠지죠, 둘 다. 네, 오답을 정확히 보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오답은 7유형밖에 없고 그 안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극단적인 거죠, 여기는. 좋습니다. 자, 이제 어휘 넘어갈게요. 어휘 보시면은 아, 나 최근에 직장에서 계속 무시당하는 기분이야. 아, 그렇게 느끼지 마. 무시당하게 느끼지 마. 정답은 D였습니다. Dismissed 그러면은 무시하다. 그래서 the judge dismissed the case. 그러니까 아이, 뭐야, 아니야. 그러니까 필요 없어 라고 된 거죠. 여기서도 무시된 거예요. Dismissed. 그래서 무시되다. 나머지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그 다음 23번. Pilots are trained not to deviate from their course. 그들이 정해진 코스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train 된다. 그렇죠? 이탈하다, 벗어나다. The car deviated from its usual route. 그렇죠? Course, route 뭐 같은 얘기니까 거의 똑같이 쓰인 거죠. 가장 지금 가장 높은 짝단어 나오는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텝스는 짝단어를 무조건 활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짝단어로 공부를 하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올보카. 자, 다음 그 다음에 문법 넘어갈게요. 문법 보시면 여기도 또 지금 she 해놓고 지금 문장이죠. 그러니까 어순 문제예요. 보시면은 프레젠테이션 뭐 필요하대? 뭐 해야 된대? She comprehended 동사 당장 what was expected of her. 그래서 정답은 A인데 지금 동사 뒤에 이렇게 완전한 목적어죠? 네, 여기에 목적어 역할을 하는 what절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instantly는 뭐 사실 어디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what was expected of her까지 이렇게 이어져서 나왔어야 된다. 동사 뒤에. 오케이. 네. 나머지는 다 안 되죠. 얘는 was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은 what was expected of her 나왔었는데 없으니까 안 되고 instantly expected 여기는 comprehend가 여기 뒤에 놓으니까 안 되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19번 보시면은 요거 중요하죠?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꼭 다시 한번 정리하세요. Insist 뭔가 이제 강요, 그쵸? 명령 할 때는 insist that 동사 원형이 나온다. 그래서 정답은 B였어요. 그 동사 원형이니까. 그래서 insist that they submit. She demanded that all teams discuss. 그렇죠? My boss ordered that we meeting start. They pressed that candidate answer. 이런 식으로 동사 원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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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뒤에 이렇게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명령어는 뒤에 that 뒤에 네, 뭐 그 동사 원형 꼭 정리하세요. 거의 두 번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죠, 텝스?
자, 마지막 이제 RC 넘어가겠습니다. RC도 또 뭐 많죠. 처음에 이제 항생제 얘기 나오면서 한번 같이 볼게요. 지문 구조가 얘는 일단 지문 구조가 더 필수죠. 당연히. 왜? 연결어 문제니까. 그래서 일단은 항생제 저항성의 문제 제시하고 더 문제가 되고 있다 얘기하고, 그래서 문장이 여기까지 끝났고 그 다음에 다음 문장과의 관계를 찾아내면 되는 거죠. 여기서 보면은 grave라는 단어를 알면 더 쉬웠어요. 그렇죠? 더 심해지고 있다, 더 심각해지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아무튼 그 뒤에도 연결되고 연결되고, 그러니까 지금 앞이랑 뒤랑 쭉 연결이 되고 있어요. grave를 몰랐다고 치더라도 보면은 even more 나오니까 앞에 있는 내용이 더 심화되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얘기가 나온 게 아니다. 사실 comparably를 많이들 선택하셨는데 뭐 일단 on the contrary 아니고 말도 안 되게도 아니고 in fact가 정답이었죠. Comparably는 지금 아마 뭐 비교적 이런 식으로 많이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여기서는 예, 비교되게 대조적으로라는 뜻으로 쓰인 거죠. 네, 그러니까 대조는 아니니까 정답은 in fact였다. 좋습니다. 그래서 grave도 있고 daunting도 있었어요. daunting. 그쵸? 다 같은 거예요. 심각한, 침울한, 네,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동굴 얘기 나온 거죠. 뭐 S 동굴 얘기 나오면서 물, 여기서 보면은 뭐 물이 떨어지면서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하고 그리고 그런 요소가 이제 뭐 어떤 식으로 변화함에 따라 어떻게 영향이 바뀌는지, 그죠? 변수가 다를 경우도 언급을 했고 마무리, 아, 참 신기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끝났죠. 그러니까 지금 알맹이는 여기였어요. 그리고 질문을 보면은 어떤 요소들이 결정을 짓냐. 지금 아까 여기서도 변수 얘기 나왔고 여기서도 결국에 우리가 얘기했던 게 거리 뭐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에서 정답을 찾을 수 있었다. 뭐 여기서는 이미 거리가 여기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아래에서도 보시면 변수 얘기했었으니까 when water drips from lower elevations, 낮은 위치, 그렇죠? 높이가 낮은 데에서 떨어지면은 어떠한 일이 벌어진다. 뒤에는 뭐 몰라도 돼요. 이런 단어 몰라도 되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높이, 거리, 그러니까 물이 떨어지는 거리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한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제일 큰 요소다. 물이 떨어지는 거리. 오케이? 네. 뭐 많이들 이제 요것도 고르셨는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트 문제 세 번째 세트였어요. 자, 보면은 이게 그 뭐 청동 pot 얘기 나오면서 얘기하는 건데 뉴질랜드 어쩌고 저쩌고 뭐 그래서 신기한 사건이 있었다. 그 missionary 선교사가 어리둥절했다. 왜 뭐 puzzling 어리둥절했다. 그 다음에 마오리 부족에서 그 청동 항아리를 발견했다. 그리고 항아리 출처를 이제 유추하는 거죠. 예, 유추를 하고 그리고 유추를 해봐도 참 신비롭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가 좀 쭉쭉 진행이 됐습니다. 질문을 보면은 결론이 어떤 결론을 냈냐, 그쵸? 예, 지금 누구가 결론 낸 게 아니고 지금 결론이 난 상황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뉴질랜드에서 발견된 거에 대한 어떤 결론이 지금 난 상태냐. 자, 여기를 보면 정답은 지금 B였어요. 그렇죠? Vessel, bartered for goods and services. 자, 앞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지문을 읽을 때 지금 큰 구조는 설명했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지금 배 얘기 나오고 뭐 vessel 나오고 뭐 origin 원조 나오니까 이거는 주로 어디에서 나오는 얘기일까요? 그렇죠? 그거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배 원조 출처 어디에 얘기가 나올까? 쭉쭉 읽어보는 거예요. 이 앞쪽에 아마 그 미스터리 얘기하면서 나오지 않을까? 배 출처 이렇게 있는 거죠. 네, 그래서 ship, vessel로 쓰인 거고 traded, barter로 쓰인 거고 exchange in goods and services 이거 그대로 쓰인 거죠. 그렇죠? 네, 정답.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정보량이 많았기 때문에 시간이 쫓기니까 이제 많이들 급하게 푼 거지. 정확하게 우리가 배운 체계대로 지문, 큰 그림 파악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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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무슨 내용이 들어가는지 이해한 상태에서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큰 그림 이해한 상태에서 질문이 묻는 거를 찾아 나섰으면 쉽게 풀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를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낮게 나올 문제가 아니거든요. 정답률이 이 정도로 낮게 나올. 예, 그렇죠? 여러분들 풀어보면 그렇죠? 그나마 뭐 어떤 분들 제출하신 거 보니까 이 barter를 뭐 도둑질 뭐 약간 이렇게 잘못 이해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기서는 물물 교환 trade 된 거를 칭한 거라서 정답이었습니다. 오케이? 자, 좋습니다. 450 해설 영상 여기까지고 이것도 쉬웠다 하신 분들은 530 영상까지 수강해 보시고요. 시청해 보시고 아, 이거 근데 조금 빡셌다 하신 분들은 327 영상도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라고요. 여기 QR코드 통해서 문제지 안 풀어보신 분들은 꼭 무료로 풀어보실 수 있으니까 한정 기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